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크 엔더월드 스크립트, 엔더 드래곤 스크립트를 찍어보겠습니다. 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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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일단 맵을 만들고요.
알고 있지 오늘따라 그대가 왜 이러는지.
네, 일단 다이아
얼굴은 빨개지고 눈빛도 이상하고 집에 안 가고
검과 네, 이걸 깔면은요 이런 것까지 있어요.
가만히 있어.
그리고 설치하면 엔더 드래곤이 저기 있습니다.
오늘 같은 밤을 내내 기다렸어.
여기 누르면 엔더 드래곤이 타지죠?
투박한 내 두 손에 온몸을 맡겨줘요.
네, 한
할 게 있어요.
방에 탈 방법은요, 얘를 일단 엔더 드래곤 때려줍니다. 그리고 일단 죽을 때까지 기다리고요. 이때 놔두고 다시 이러고 누르면 바로 타집니다.
쓸데없던 나의 손이 이런 용도일 줄이야. 외로워 미칠 때마다 불러줘요. 빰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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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여행을 떠납니다.
빠바바밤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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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맙소사 그대 나의 귓가에
NPC다! NPC를 찾았습니다. NPC 마을을 찾았습니다. NPC 마을. 여행을 하다 보면 찾게 됩니다.
달았어요.
엔더 드래곤.
TV를 보든 식사 중이든 운전 중이든 언제라도
야, 와, 대장간까지 있네.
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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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담 해볼까요? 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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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따닥 디다리디도 해드릴까요?
클락.
쓸데없던 나의 손이 이런 용도일 줄이야.
엔더 드래곤. 네, 이상으로 잔디의 엔더 드래곤 스크립트를 마치겠습니다.
외로워 미칠 때마다 불러줘요.
네, 감사합니다.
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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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담.